유월 오일입니다. 감옥문이 열리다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어느 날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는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큰 돈벌이를 해주는 여자였다. 이 여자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오면서 큰 소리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하고 외쳤다. 그 여자가 여러 날을 두고 이렇게 함으로 바울이 귀찮게 여기고 돌아서서 그 귀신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니 이 여자에게서 나오라 하고 말하니 바로 그 순간에 귀신이 나왔다. 그 여자의 주인들은 그 자기들의 돈벌이 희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광장으로 관원들에게로 끌고 갔다. 그리고 그들을 치안관들 앞에 세워놓고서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으로서 우리 도시를 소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시민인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도 없고 실천할 수도 없는 부당한 풍속을 선전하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무리가 그들을 공격하는 데 합세하였다. 그러자 치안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그들을 매로 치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이 명령을 받은 부하들이 그들에게 매질을 많이 한 뒤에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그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간수는 이런 명령을 받고 그들을 깊은 감방, 감방에 가두고서 그들의 발에 착고를 단단히 채웠다. 한밤쯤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터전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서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하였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었다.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씻어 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날이 새니 치안관들은 부하들을 보내어 그 두 사람을 놓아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간수는 이 말을 바울에게 전하였다. 치안관들이 사도님들을 놓아주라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오셔서 평안히 가십시오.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치안관들이 로마 시민인 우리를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공공연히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와서 슬그머니 우리를 내놓겠다는 겁니까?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석방해야 합니다. 관리들이 이 말을 치안관들에게 전하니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라는 것 말을 듣고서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치안관들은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데리고 나가서 그 도시에서 떠나달라고 청하였다. 두 사람은 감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거기서 신도들을 만나 그들을 격려하고 떠났다. 아멘. 빌립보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이제 바울과 실라가 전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이 이제 졸졸 따라다니면서 이 여자가, 아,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바울과 실라가 어떤 사람들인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뭐냐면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고 제대로 지금 귀신같이 알아본 거죠. 자, 그러자 바울이 이제 귀찮게 여기고 그 귀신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니 이 여자에서 나오라 하고 아주 정확하게 그 귀신을 쫓아내는 이제 선포를 하니까 귀신이 즉시 나왔어요. 귀신이 나오게 되면 그 여자는 점을 칠 수가 없습니다. 점을 칠 수가 없으면은 그 주인들이 그동안 돈을 많이 벌었었는데 그 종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을 붙잡아서 광장으로 데려가죠. 자, 그 제목이 뭐냐면 우리 로마 시민사회를 지금 이들이 어, 혼란하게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부당한 풍속을 선전하는 그런 제목이에요. 그자 이 치안관이 제대로 심판, 재, 재판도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옷을 벗기고 매를 치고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래서 감옥에서 깊은 감옥이니까 굉장히 아마 밑으로 아마 지하로 내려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참 매도 맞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피곤해서 잠을 잘 수도 있는데 오히려 밤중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그 감옥에 퍼져, 죄수들이 다 들어요.
그러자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 그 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죄수들의 수갑이며 착고까지 다 풀려버려요. 문도 열리고. 그러면 죄수들은 얼마나 참 밖으로 나오고 싶었겠어요. 밖으로 착고까지 풀렸으니까 도망갈 수가 있는데 모두 그냥 뭐 얼어붙었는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근데 간수는 도망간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도망간 죄수들의 죄 그 형량만큼 자기가 대신 받아야 되거든요. 그 자기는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서 이제 에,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죠. 그거야말로 진짜 기쁜 소식입니다. 간수에게는. 왜냐하면 간수가 바울을 대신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들어가서 이제 뭐라고 그래요? 두, 두 사람을 데리고 나와서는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 벌써 빌립보에서 며칠 동안 이제 전도를 했으니까 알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구원을 해주는 그런 길을 말씀해 줄 수 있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어떻게 해야 구원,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아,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 얻을 것입니다. 그대만이 아니에요. 그대의 집안까지도 구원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일단 들어야 믿음이 생기니까요. 그래서 집안 전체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더니 온 가족이 그 자리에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는 믿음이 생겼으니까, 믿으니까 세례 준 거죠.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그 집안이 하나님을 믿게 돼서 온 가족이 함께 기뻐하는 놀라운 그런 이제 기적이 일어났고, 그 가정은 아마 빌립보에서 루디아의 가정교회 말 그 다음으로 아마 간수의 가정교회가 생겼지 않나 싶어요. 날이 샘의 치안관들이 이제 석방해라 그랬더니 바울이, 아니 로마 사람인 우리 시민 우리를 갖다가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이렇게 공공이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부당한 처벌을 했는데 이제 와서 슬그머니 우리를 내놓겠다는 거 안 됩니다. 직접 와서 우리를 사과하고 석방해야 됩니다. 그렇게 이제 호출을 해요. 치안관들이 말을 듣고 쫓아오죠. 그래서 로마 시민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해서 와서 위로하고 데리고 나와서 그 도시 떠나라고 청하해서 두 사람은 이제 다른 데로 어, 가는데 루디아의 집으로 가서 신도들을 만나서 그들을 격려하고, 빌립보의 교회가 이제 두 개가 확실하게 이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전도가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방법으로 감옥에서까지도 어, 복음을 전하면 결국 그 간수까지도 믿게 하는 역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상황이 어려울수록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